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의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요, 영광스러운 삶으로 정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영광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음, 우리의 삶의 방향성, 삶의 지표가 어느 방향이 되어야 하는지 깊이 묵상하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영광이라는 것은요, 높은 자리. 여러분들은 영광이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은 흔히 음, 높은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을 때, 무슨 자기의 소원을 성취하게 되었을 때, 그럴 때 아, 자신을 어, 높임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것이 영광스럽게 여깁니다. 또 어떤 경우에 영광스럽게 여기냐면 그 높은 사람으로부터 선물을 받았을 때 또는 상을 받았을 때, 예, 그랬을 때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뭐를 예로 들을 수 있냐면요, 졸업식장에서 예, 전체 중에서 대표로 제일 잘한 상을 받았을 때, 뭐 이럴 때 되게 영광스럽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그런 경험들을 존경, 아니, 존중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되게 소중하게 간직하게 되죠. 예, 오늘 본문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다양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어떻게 살아갈 때 참으로 그것이 영광스러운 하나의 흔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남게 되는지 아주 잘 묵상할 수 있는 본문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영광스러운 삶이라고 정해본 거예요. 우선 영광스럽지 않은 것은 어떤 걸까라고 했을 때, 예, 상을 받지 못하게 되면 영광스럽지 않겠죠. 네, 그러니까 오늘 본문으로 말하자면 가장 대표적인 문장이 예, 구 절이나 십 절을 들 수 있을 겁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멸하지 못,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라.
어, 자기가 어떤 목표한 것을 이루지 못하거나 또 성취하지 못했을 때 느끼는 것. 근데 여기는 보면 그런 차원이 아니라 아예 어떻게 됩니까? 망하는 길입니다. <laughs> 네, 망하는 길이 오늘 본문에 몇 개 나와요. 그 중에 하나가 거짓 증인으로 살면 어떻게 된다? 벌을 면하지 못한다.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거짓말을 뱉는 자는 어떻게 된다? 망하게 된다. <laughs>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십삼 절에 보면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 게으른 사람이 깊을, 깊이 잠들게, 아니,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자기의 뜻을 이루지 못하거나 어떤 목표점에 도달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게으름이라는 겁니다. 태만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어떤 것으로부터 나오는 거냐면요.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지 않는 자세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꿈이 있다면 그거를, 그 방향성을 향해서 어떻게 나가야 됩니까? 꾸준히 뭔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아무것도 안 하면 뭔가 목표치에 도달할 수가 없어요. 성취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겁니다. 뭐를 되게, 되게 닮았냐면요. 영광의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면 끊임없이 그 영광에 도달하기 위한 뭔가를 해야 돼요. 그것을 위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근데 그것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의 가장 태, 대표적인 그 상태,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은 게으름 그리고 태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영광스러운 삶의 어떤 곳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걸 해야 되냐면 이걸 반드시 끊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몇 개가 나왔어요? 자, 몇 개 나왔습니까? 첫 번째, 거짓 증인은 벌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다. 즉, 우리의 입술에서 뭘 버려야 되냐면 거짓을 버려야 됩니다. 거짓말을 뱉는 거나 거짓 증인의 삶을 사는 거나 다 이상한 겁니다. 이 거짓된 것을 버리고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무엇을 벗을 수 있도록 지혜를 얻어서 미련을 벗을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왜 미련을 벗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까? 왜 지혜를 얻어야 됩니까? 영광스러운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지혜를 얻어야지, 지혜가 없으면 그것을 얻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아멘.
한 걸음 더 나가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이 게으름과 태만을 버리는 거예요. 왜? 영광의 그 자리에 도달하기에는 뭐가 많이 걸립니까? 노력과 에너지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영광의 그것들을 얻어내기 위해서는, 영광스러운 어떤 자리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뭔가를 계속 해야 됩니다. 근데요, 사람들은 정서가 어떤 정서를 가지고 있습니까? 계속해서 뭐를 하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어려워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나가는 것에 열중하지 않습니다. 뭘 보면 알 수 있냐면요, 학생들을 보면 너무 잘 알아요. 네, 학생들이 다 하면은 뭘 영, 그 영광의 상을 다 얻기 원하죠. 그 목표점이 공부를 잘하기 다 원합니다. 근데요, 원하기만 해요. 말 그대로. 근데 그걸 보면 뭘 알 수가 있냐면 우리가 너무 닮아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우리의 어떤 것을, 영광스러운 어떤 것에 도달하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모습, 모습을 보면 너무나 그런 게으르고 태만한 것들을 볼 수 있는 거죠. 만일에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면 그 사람은 그거를 버리기 위해서 노력할 거예요. 근데 그거 몰라요. 그거를 내가 몰라요. 나는 최선을 다하고 완전 열심히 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하고 있는 게 나는 최선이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고요. 그러면 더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닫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리 그 사람을 향해서 뭔가를 열어놨다 하더라도 내가 안 걸어가면 거기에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영광스러운 어떤 그것을 그 시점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무엇인가를 펼쳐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 거지 하늘에서 뭐가 뚝 떨어져서 이런 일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도록 하셔서 일하셔요. 하나님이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어느 날 갑자기 확 뭐가 만들어져 있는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연 법칙을 절대 무시하지 않으셔요. 왜? 왜 무시하지 않으실까요?
하나님이 자연 법칙을 제정하셨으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자연 법칙 안에서 육체대로 있는 동안의 삶을 살게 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영광스러운 것들을 위한 목표를 가지실 수 있기를 축복해요. 일단 그게 있어야 됩니다. 그게 뭐를 얻는 거랑 되게 똑같은 거냐면 지혜를 얻는 거랑 되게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목표점을 주셨다. 이걸 이해하는 게 되게 되게 뭐를 다 이 게으름과 태만함을 깨치고 나갈 수 있는 큰 재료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목표점을 주셨는지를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인생은 누구나 영광스럽게 높은 자리에 또 그런 것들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도, 그러면서도 그러한 길을 걷지 않고 있죠. 그런 길을 걷지 않으면 결국은 도달할 수가 없을 거예요. 자, 오늘 본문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사람이 영광스러운 어떤 삶을 내가, 내가 생각하고 내가 추억하고 내가 기억하고 내가 만들어가는 어떤 삶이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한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지혜를 얻어서 그 얻은 지혜를 지켜가야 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만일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비전과 꿈을 주셨어요. 근데 그것을 내가 가꾸어가고 그것을 만들어가고 이루어가기 위해서 뭔가를 부단히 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그, 그것을 딱 붙들고 나아가지 않는다면 그것이 희미해지고 나중에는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모를 수도 있습니다. 영광의 길은, 영광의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에요. 뭐랑 되게 닮았냐면요, 네, 마라톤이랑 되게 닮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영광의, 영광스러운 자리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부단히 달려가는 그런 것들이 꼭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그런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 그것은 바로 명철을 지키는 데 있어요. 내가 받은 그 비전을 지키는 데 있어요. 끝까지 그걸 붙들고 놓지 않는 데 있어요. 근데 그런 거를 하다 보면요, 반드시 도전해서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그 길을 걸을 수 없도록 방해하는 어떤 요소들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오늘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다. 성경은 그렇게 선포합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요. 근데요, 내가 하나님께서 어떤 목표점을 주셨으면 그것을 향해 달려나가다 보면 분명히 반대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 반대되는 것들을 어떻게 포용하고 갈 수 있느냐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에게는 정말 많은 넓은 마음이 필요해요. 어, 우리가 보면은요, 그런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되게 이기적이야, 이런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자기만 생각해서.
왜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이 됐습니까?
하나님만 쳐다봐서.
예, 하나님이 나만 사랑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하나님이 나만 사랑하는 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이기적인 사람이 되기가 되게 쉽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요, 반드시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아멘.
뭔가 글자 하나 차이지만 엄청난 차이예요.
아멘.
하나님은 온 인류를 다 사랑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그 중에 나도 있는 겁니다.
아멘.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온 인류를 사랑하신 게 아니라 온 인류를 사랑하신 그 중에 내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야 됩니까? 예, 성내기를 더디하라는 성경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아멘.
우리는요, 내가 알고 있는 게 진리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어떠냐면 <laughs> 내가 아는 게 진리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틀렸기 때문에 먼저 화가 납니다. <laughs> 여러분, 화를 내기 전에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슬기로운 사람이라는 겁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 되게 되게 어렵습니다. 젊었을 시절에는 더 어렵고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어렵습니다. <laughs> 그런데요, 그런데요, 이것은 노력하지 않으면 안 생깁니다.
그리고 자꾸 자꾸 어떤 관계를 통해서 내가 화를 내는지 아닌지를 알아야 돼요. 사람들은 그냥 압니다. 저 사람이 지금 화가 났는지 아닌지를 화를 소리를 지르든 그 사람이 표정이 변하든 어쨌든 즉각적으로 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화가 났는지 아닌지. 여러분, 우리가 목표점을 향해 달려가더라도 영광스러운 그곳에 도달할 수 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품고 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되게 되게 어려운 일입니다.
아멘.
그렇지만 이 일을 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너무나 잘 보여요. 뭐가요?
어머니.
뭐가요? 뭐가 잘 보여요? 허물이 잘 보여요. 근데요, 그것을 내가 용서해야 되는 겁니까? 나한테 잘못하는 거는 내가 용서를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나 대부분이 어떻습니까? 내가 믿는 말씀의 어떤 것들에 위배가 됩니다. 그죠? 그럼 누구한테 용서를 빌어야 돼요?
아니,
나한테 용서 빌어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그 사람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개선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건 내가 용서할 문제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용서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나를 분노하게 하고 나에게 대해서 뭔가 잘못한 사람이 있을 때 그것을 덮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
자기의 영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요, 그것을 덮고 가는 것이 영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영광으로 여기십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어떤 자리, 높은 자리에 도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그 과정에 있어지는 일들인데, 그 과정에 우리의 주변 사람들과 같이 살아가면서 그들을 품고 가는 것이 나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것을 영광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거의 없는 사람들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인생 하루하루가 바로 우리가 만드는 과정이에요. 그것들을 게으름과 태만함으로 다른 것들을 하면서 지날 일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해야 됩니까? 바로 이렇게 노하기에 더딘 허물을 용서하는 명철을 지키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해갈 때 어떤 사람이 됩니까?
나의 영광을 쌓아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네.
영광은 어떤 목표점에 도달했을 때 내가 느끼는 감정, 그게 아니라 영광은 하나하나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만들어가는 거란 뜻이에요. 여러분들은 하루하루의 삶이 영광스러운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내가 누군가를 품었으면 그래, 이것이 나의 영광의 열매가 될 거야, 이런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돼요. 특별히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아서 왕을 노하게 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죽음입니다. 정말 우리 하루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참된 영광을 쌓아가는 길은요, 그분이 우리에게 어떤 것들을, 어떤 은택을 베풀어 주셨는지를 기억하는 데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어떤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혜가 우리는 어떤 마음과 어떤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 되게 되게 영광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서 스스로 발현된 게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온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부여됐어요. 우리는 높은 사람에게로부터 무엇을 받으면 영광스럽게 살, 영광스럽다라고 여긴다고 말씀을 초반에 드렸는데요. 바로 이런 것이 영광스러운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부어주신 것이 영광스러운 거예요. 근데 그런 영광스러운 것들을 하찮게 여겨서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여기고 그의 은택을 깊이 인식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런 것이 바로 영광스러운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면서 살아가는 게 영광스러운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그것이 중요해서 그것을 따라 살려고 하는 게 영광스러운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게 영광스러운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 높은 지위를 가져서 그게 영광스러운 게 아니라 그것보다 훨씬 더 영광스러운 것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그 무엇들이 내 삶 속에 여전히 내재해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된 그 무엇들이 내게 여전히 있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은 바로 영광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물으실 수 있어요. 근데 내, 내 마음과 내 감정은 어째 이렇게 기쁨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나요? 이렇게, 이렇게 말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왜 그럴까요? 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까요?
영광스러운 게 무엇인지 이해를 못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내가 정말로 영광스러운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이 사라진 겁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높고 위대하신 분이신지에 대한 기억이 점점점 없어져서 내 마음에 뭐가 상실된 거예요? 기쁨이 상실된 거예요. 내가 그 영광스러웠던 그것을 놓치고 있는 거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그 모든 것들이, 이 땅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어떤 것들은 조상들에게로서 또 어떤 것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그 모든 것들이, 나에게 주어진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당연한 것 하나도 없는 줄을 믿으셔야 돼요.
아멘.
하나님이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 중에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내리셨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멘.
그 하나하나가 바로 나의 삶을 태만하지 않게 하는 길이에요.
아멘.
태만하지 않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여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의 길이 열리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고 내가 이것이 정말 영광스러운 길이야 라는 거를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듣고 뭐 그럴 것 같아 이게 아니라 진짜 그래야 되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기쁨을 놓치고 있다면 회복하셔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은혜를 다 잊어버린 사람처럼 되어버렸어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를 요즘 성, 요즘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첫사랑을 회복하게 해주세요. 이런 표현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쉽게 매너리즘에 빠집니다. 그리고 쉽게 잊어버립니다. 뭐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것들에 대한 감격을. 성도 여러분들이요, 또 한 주간 살아가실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은혜를, 어떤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지를 깊이 묵상하는 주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자기 자신까지 주신 분이에요. 근데 너무너무나 많이 듣다 보니까 뭐 그건 당연해, 뭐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 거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실 수도 있는 분이에요. 그러나 버리다고, 절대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신 분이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슬픔과 아픔, 그것이 다 떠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손길이 여러분에게 미쳤다는, 이르렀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기쁨이 회복될 수 있기를 축복해요.
아멘.
성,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주의 은혜는 정말로 풀 위에 이슬 같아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모든 생명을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사와 기쁨을 잃어버리기 일쑤입니다. 주님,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 죄 많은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또 한 주간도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영광스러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